미국 의료통역사 국시 필기시험 강의 Part 2입니다. 이 강의는 영어 공부를 했던 기억은 어렴풋이 남아있으나 흔적은 싹 다 사라진 분들의 미국 의료통역사 도전을 응원하는 강의입니다. 그러므로 영어 사용이 능숙하신 분들은 문법 설명 및 독해 방법 부분은 skip해 주시고 내용 부분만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의료통역사 필기시험을 준비하실 때 필수로 공부하셔야 할 부분 중 하나가 바로 Ethical Principles or Code of Ethics for Healthcare Interpreters, 즉 의료통역사 윤리원칙 또는 윤리강령입니다. 저는 윤리원칙 또는 윤리강령이라는 두 단어를 혼용하겠습니다. 두 단어의 뜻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부분인 Confidentiality, 기밀보장 윤리 원칙을 진행하겠습니다. Confidentiality. What you say in here stays in here, unless. Confidentiality 강의에 앞서 의료통역사의 윤리 원칙이란 정의에 대해 간략한 설명드리겠습니다. 윤리의 사전적 의미는 인간이 지켜야 할 도리 또는 바람직한 행동 기준을 뜻합니다. 의료통역의 윤리 원칙은 의료통역사 개개인들이 통역을 수행하며 지켜야 할 추상적인 윤리적 개념을 통역 업무에 적용하여 실질적인 의미와 행동 지침을 갖도록 만든 것입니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What are the ethical principles of medical interpreters? 의료통역사의 윤리 원칙은 무엇인가요? Ethical principles guide the actions of medical interpreters. 통역해보세요. 주어부터 잡습니다. 그리고 문장 뒤부터 시작을 해서 동사에서 마무리 짓는 통역 방식입니다. 윤리 원칙은 의료 통역사의 행동 지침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주어는 ethical principles, 윤리 원칙이죠. 그리고 the actions of medical interpreters, the actions, 그래서 행동 지침이라고 제가 통역을 했거든요. 의료 통역사의 통역 지침은 지침을 guide, 보여줍니다. 안내한다라기보다는 그러한 윤리 원칙이 의료 통역사의 행동을 보여준다라고 통역을 하는 게 더 매끄럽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장 진행하겠습니다. Each ethical principle has an underlying value description followed by a set of performance measures that demonstrate how the medical interpreter's actions follow the principle. 문장이 좀 길죠? 하지만 좀 길더라도 우선 주어를 찾고 그 문장의 뒷부분으로 가는 거 잊지 마세요. 주어입니다. Each ethical principle. 각각의 윤리 원칙은 the medical interpreter's action. 의료통역사의 행동이 그 원칙에 부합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일련의 이행 방법을 따르는 원칙의 근간이 되는 가치 설명을 포함합니다. <laughs> 좀 길죠? 그리고 뭐 이렇게 괄호도 많고 빨간 괄호, 검은색 괄호, 화살표 좀 난리 났네요. 자, 그러면 이 문장을 어떻게 분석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followed by. 그러니까 무엇 무엇을 따르는데, 즉 followed by 앞에는 A가 나오고 그리고 그 뒤에는 B가 나오는데 이 B가 A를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하기 때문에 제가 해석을 뒷문장을 다 한 후에 무엇을 따르는 원칙의 근간이 되는 가치 설명을 이렇게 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문법적인 요소가 있어요. 문법적인 요소라기보다는 어떻게 사용하는 어구라고 해야 되나? A set of 나와 있죠. 그리고 performance measures 여기 동사, 아니, 명사가 나와 있는데 복수 명사예요. 근데 a set of는 단수로 적혀 있어요. 그럼 헷갈려요. 그래서 단수 복수의 그 명사에 따르는 동사의 수 일치를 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은 a, 뭐뭐 of 플러스 복수 명사가 나와 있어요. 그런 다음에 that 문장 뒤를 보면 demonstrate이라는 동사의 원형이 나와 있어요. 즉 이거는 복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easures라는 복수 명사에 상응하는 demonstrate이라는 복수 동사로 수일치를 시켰어요. 이러한 형태는 a couple of, a group of, a number of 뒤에 복수 명사가 나오면 바로 복수 동사를 사용해서 주어 동사 수 일치시키세요. A, 뭐뭐 of는 신경 쓰지 마세요. 하지만 the number of가 있어요. A number of하고 the number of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the number of는 뒤에 단수 명사가 나오든 복수 명사가 나오든 항상 단수 동사로 수일치를 시키셔야 됩니다. 이유는 the number, 여기서 number가 단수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얘가 주어예요. 그래서 그 동사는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 또한 단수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문장은 굉장히 복잡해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how 나와 있고 the medical interpreter section 주어 나와 있고 follow 동사 the principle 목적어 하나의 주어 동사 목적어 절이 나와 있어요. 이 절이 demonstrate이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해석이 되지만 결국은 이 전체 검은색 그 괄호 있잖아요. 그 전체 덩어리를 모두 가지고 무엇 무엇한 형용사처럼 형용사의 역할을 하면서 a set of performance measures를 수식을 해줘야 돼요. 그 이유는 measures 뒤에 나오는 that이 있죠. 이 관계대명사거든요. 관계대명사의 그 앞에 나와 있는 선행돼 있다. 즉 선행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결국은 다 무엇이? Demonstrate how the medical interpreter's action followed the principle. 그러기 때문에 의료통역사의 행동이 그러한 원칙에 부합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하는 일련의 이행 방법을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어 each ethical principle 하시고 문장 뒤로 오셔서 쭉 뒤에서 앞으로 계속 연결하면서 통역을 마치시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지만 이렇게 통역을 하게 되면 익숙해지면 되게 편해요. 그리고 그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와요. 안 그러면 앞에서 계속 해서 뒤로 가면은 단어들만 머릿속에 붕붕 떠다니죠. 그러면은 여러분이 뭐가 문제가 있냐면 의료통역 시험 볼 때, 특히 구술 시험 볼 때, 첫 번째 문장이, 첫 번째 문장이 아니라 첫 번째 문제가 눈으로 문장을 읽고, 이거보다 훨씬 길었어요. 문장을 읽고 바로 말로 통역을 하셔야 돼요. 즉, sight translation, 문장 구역 또는 시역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맨 처음에 그거 시험 보러 미국에 갔을 때 1번 문제를 푸는데 이게 뭐지? 한참 막 그냥 읽었어요. 제가 말하는 모든 게 녹음이 되는데 분명히 거기서 sight translation 하라고 했는데 저 막 예를 들면 ethical principles guide 이렇게 막 읽었어요. 그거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그냥 윤리 원칙은 의료통역사의 행동 지침을 안내합니다. 보여줍니다. 이렇게 딱 해야 되는데 이 ethical principle guide the actions of medical interpreters 그런 다음에 주어를 설명하고 이제 했던 거죠. 여러분은 저 같은 그 실수를 저지르지 마세요. 저는 몰랐으니까. 처음에 제가 겪어봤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지 마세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 문장 진행하겠습니다. Each of the following ethical principles should be considered in the context of the patient's health and well-being. 여기서 주어는 each of the following ethical principles, 즉 각각의 윤리 원칙들은 in the context of the patient's health and well-being, 환자의 건강과 웰빙의 맥락에서 should be considered, 고려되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문법적인 좀 문법? 문법이라고 해야 되나? 네, 한번 봅시다. 문법이 맞죠? 두 번째 문장의 each와 세 번째 문장의 each of the 하고 principles라는 복수 동사가 있잖아요. 복수 명사가 있잖아요. 이 두 개가 이렇게 한 지문에 나와 있어서 되게 반가워요. 왜냐면 두 개를 따로따로 설명하면 비교할 수 없고 어느 게 더, 그러니까 어떠한 식으로 써야 되는지 조금 덜 명확할 텐데 다행히도 이 지문에는 each 단수명사, each of the 복수명사 같이 나왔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볼게요. 두 번째 문장에 있는 첫 번째 each 보겠습니다. Each 플러스 단수명사, each principle 하면은 has가 나와 있죠. 단수 동사예요. 그리고 세 번째 문장에 each of 복수명사, each of the, the가 빠졌네요. 그 네모 박스에 the 집어넣으셔야 돼요. Each of the principles 복수명사 일 때도 단수 동사를 쓰셔야 됩니다. 이게 만약 여기서는 지금 should be라고 적혀 있는데 만약에 should be가 아니라 일반 비동사를 사용하게 되면 each of the following ethical principles is considered in the context of the patient's health and well-being 이렇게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법 강의까지 다 마쳤네요. 그죠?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 윤리 원칙을 배워나가는 목적이 과연 무엇이냐? 그게 바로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어요. 즉, 윤리 원칙이란 의료통역사의 행동 지침을 알려주고 윤리 원칙마다 원칙의 바탕이 되는 가치의 설명과 의료통역사가 그러한 원칙을 따르기 위해 취해야 할 행동 방식을 설명하는 이행 방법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윤리 원칙 적용의 최종 목적은, 즉 최종 목적은 환자의 건강과 웰빙의 맥락에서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잊지 마세요. 왜 우리 의료통역사는 윤리 원칙을 익혀야 되고 그 윤리 원칙을 현장 통역에서 적용해야 하는지, 즉 그 윤리 원칙의 궁극적인 목적을 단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환자의 건강과 웰빙을 중요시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막상 나가서 통역을 하다 보면 통역하는 데 집중을 하기 때문에 가끔씩 나의 자세를, 나의 태도가 좀 멀어질 때가 있어요. 이런 윤리 원칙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항상 계속 읽어보고 옆에다 놓고 가방 안에 넣고서는 통역 들어가시기 전에 한번 읽어보고 나는 이래 이래야 한다 라는 거를 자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의료 통역사로서의 그 전문적인 통역 수행을 제대로 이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통역 품질도 좋아지고요. 환자의 웰빙이 가장 중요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ethical principle의 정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그러면 다음 슬라이드부터 confidentiality, 그 ethical principle 제1번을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깜빡 잊었어요. 복습 당부드리는 거. 여러분들 지금 배운 이 지문을 필기시험 대비용으로만 학습하지 마시고 구술시험 대비로도 활용해 보세요. 복습하실 때 이 지문을 문장 구역으로도 사용해 보세요. Sight translation. 우선 노트 한 권 준비하셔서 이 지문을 적으시고 첫 문장은 노트를 활용하실 때 첫 문장 적고 한 줄 또는 두 줄 정도 띄워놓은 후에 다음 문장을 적으세요. 그래야 설명도 적고 여러분들이 문장 구역하시면서 실수하는 부분 주석도 달아서 노트 한 권이 여러분들만의 참고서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해주세요. 제가 드린 강의를 듣기만 하면 50%도 채 못 가져가요. 하지만 여러분이 능동적으로 노트를 활용하고 문장 구역으로도 연습을 하시면 100% 이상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소중한 시간 내서 제 강의에 찾아와 주셨으니 항상 200%의 결과를 가져가기 바래요. 제가 이 줄 다시 다 넣어 드릴게요. 이 줄 보시면서 sight translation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 내용도 완벽히 숙지하시기 바래요. 자, 그럼 복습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confidentiality 강의를 바로 이 강의 다음 슬라이드에 넣어서 진행하려고 했으나 양이 너무 많아지는 그런 오류가 발생을 하네요. 여러분들 그 인강 들으실 때 양이 너무 많으면, 길이가 너무 길면 여러분의 집중도가 떨어져요. 그러면 강의가 아무리 좋아도 집중도가 떨어지면 여러분 저랑 공부하실 때 중간에 분산되잖아요. 집중력이. 그죠? 컵라면도 드시고 막. <laughs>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우선은 What are the ethical principles of medical interpreters? 이 윤리 원칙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작은 강의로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Part 3에서 Written Test Part 3에서 Confidentiality 이어서 강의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Confidentiality 관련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